진나라 명장 왕전은 진시황 때 조나라, 초나라, 연나라를 멸망시킨 명장입니다. 아들 왕분, 손자 왕리와 함께 삼 대 명장으로 꼽힙니다. 기원전 이백삼십육 년 장군 환의, 양단화와 함께 조나라 업을 공격해 구성을 함락하고 연해, 요양을 공격합니다. 군사수를 오분의 일로 감축하고 정예병만 운용합니다. 업과 안양을 정복한 후에는 군사지휘권을 환기에게 넘겨줍니다. 기원전 이백이십구 년 장군 양단화, 강회와 함께 조나라를 공격해 허베이성 정영을 함락합니다. 조나라 명장 이목, 사마상이 강력히 대항하자 조나라 간신 곽계에게 뇌물을 보내고 이간질을 합니다. 조나라 왕이 자신의 부하인 명장 이목을 죽이고 장군 사마상을 해임합니다. 기원전 이백이십팔 년 장군 강회와 함께 조나라 동양을 함락하고 조의 마지막 왕인 유류왕을 사로잡습니다. 조나라는 멸망합니다. 왕전은 중산에 주둔하면서 연나라를 공격하고 조의 공자가는 대나라로 도망가 조왕으로 즉위 후 상곡에 주둔하면서 연나라와 연합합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칠 년 연나라 태자단이 자객 형가를 보내나 진시황 암살에 실패합니다. 왕전은 장군 신승과 함께 연나라를 공격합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육 년 장군 이신과 함께 연나라 개성을 공격하고 연나라 마지막 왕 희는 요동으로 도망갑니다. 희는 아들 태자단을 살해해 진에 바칩니다. 왕전은 역수에서 연나라와 대나라 연합군을 격파합니다. 진시황이 초나라 공략에 얼마의 군사가 필요한지를 묻자 장군 이신이 이십만 명이면 충분하다고 말하고 대장군직을 맡습니다. 육십만 명이 필요하다고 말한 왕전은 은퇴하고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장군 이신과 몽염이 이십만 대군으로 초를 공격해 평여, 침에서 대승하나 성보에서 대패합니다. 진시황의 요청에 의해 다시 대장군을 맡은 왕전은 육십만 대군으로 초나라를 공격 중 함곡관에 이르러 오 번이나 좋은 땅을 달라고 진시황에게 조릅니다. 무리한 요구가 아니냐는 질문에 왕전이 답하기를 진시황은 거칠고 사람을 믿지 않는다. 진나라 군대를 모두 나에게 맡겼으니 재산을 요구해야만 나를 의심하지 않는다. 기원전 이백이십오 년 장군 왕분은 하구물을 끌어들여 위나라 수도 대량을 물에 잠기게 한 후 성벽을 파괴하고 위나라 마지막 왕가를 사로잡습니다. 위나라 멸망. 기원전 이백이십사 년 진장군 왕분과 몽염 장군이 이십만 대군으로 초나라를 공격하나 초에 패배합니다. 진장군 왕전 몽무의 육십만 대군이 초나라를 격파하고 초나라 명장 항연이 전사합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삼 년 초왕 부추를 사로잡고 초나라는 멸망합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이 년 연왕 희가 왕분에게 포로가 되면서 연나라는 멸망합니다. 초나라의 강남을 평정하고 회계군을 둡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주전파인 상국 후승에 반대하던 제왕권의 제나라를 멸망하고 드디어 진나라 진시황은 천하를 통일합니다.
기원전 이백십구 년 진시황의 낭야 순행 중 수행 대신 명단에는 왕리만 있습니다. 기원전 이백십 년부터 기원전 이백칠 년까지 재위한 이세 황제 호해 때는 이미 왕전과 왕분은 죽은 사람입니다. 기원전 이백칠 년 거록대전에서는 진나라 장군 왕리가 조나라 반군을 진압하다가 초나라 항우에게 포로가 됩니다. 진나라 장군 왕분은 위연제를 멸망시킵니다. 진시황 때 진나라 장군 이신의 후손인 전한 장군 이광이 있습니다. 이광은 한무제 때 흉노와의 전쟁에서 큰 공을 세우나 패배하고 자살합니다. 이광의 후손 이릉 장군은 이광리 장군을 따라서 흉노와의 전쟁에서 큰 공을 세우나 흉노에게 항복해 모친과 처자 등이 처형됩니다.